아, 가스가 없어.
아, 가스가 없어.
가스가 없네. 아, 가스가 없어.
가스가 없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야, 너 편집해야 할 것 같은데. <laughs> 안녕하세요, 크무죠입니다. 다시 할게요. 안녕하세요, 크무죠입니다. 오늘은 뭐 할 거냐? 빨리 얘기할게요. 명절 때, 이번 명절 때 설날이죠. 동그랑땡 뭐라고 얘기해야 돼? 동그랑땡 전을
동그랑땡 전
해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진짜 맛있더라고요. 오늘 엄마 생신이기도 하고 전에 한번 계란 동그랑땡 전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비비고인데 은근히 맛있더라고. 이거 내 돈으로 산 거야. 산 거라고. 산 거라고. 광고를 주시면은 감사히 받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맛있더라고요. 무료 광고. 하나만 할 거야. 일단 달걀 물을 만들어야겠죠? 그쵸?
빨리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전부 치는 게 시간이 장난 아니게 들어가서
장난 아니게 들어가서.
이해 좀 해주라고. 이해 좀 해줘. 이거 우유, 달걀물에 우유를 좀 넣으면은 부드러워지거든. 그래서 더 맛있어. 우유가 조금 필요하고, 그 다음에 달걀 4개 정도 필요합니다. 4개. 얼마큼 할 줄은 모르겠는데 추후에 뭐 추가를 하든 안 하든 우선은 4개. 그 다음에 후추 조금, 소금은 필요가 없어. 얘가 간이 돼 있어. 우선은 달걀을 까볼게요. 달걀을 깨트려야 돼. 달걀을
너 왜 이렇게까지?
잘 깔깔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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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이제 저을게요. 아! 이 상태로 우유 조금 넣어야 돼. 우유를 조금 넣어야 돼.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이 상태로 달걀 물이죠. 어우, 어우, 너무 많이 넣었다. 이렇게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이렇게 깠어요. 이렇게 생겼어. 이렇게 생겼다고. 맛있겠죠? 이렇게 생겼어. 맛있겠죠? 어디다
아까 달걀물 만든 거 있죠?
이렇게 넣는 거야. 이렇게 넣는 거야. 이렇게
기름을 충분히.
기름이 이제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아, 가스가 없어.
아, 가스가 없어.
가스가 없네. 아, 가스가 없어.
가스가 없어.
가스가 없는 관계로 가스레인지에 직접 해야 할 것 같아. 가스 나온 거 있어요? 집에? 없죠? 자, 어쩔 수 없는 관계로. 자, 이게 고생했어, 이거. 자, 해봐. 맛있게 잘 됐네. 네. 이렇게 놓는 거야. 예쁘잖아, 예쁘잖아. 이렇게 놓는 거야. 한 번 더 해야 돼요, 한 번. 기름을 이렇게 충분히 두르고 아까처럼 똑같이.
자, 이렇게 참 쉽죠? 이렇게 완성. 자, 중간에 가스가 없어가지고, 자, 거의 1시간이 걸렸습니다. 빨리 해도 1시간이 걸렸어. 이거랑 같이 술을 먹어야 돼. 아무튼 술 대신 이걸로. 이거 뭐 자주 먹진 않는데 가끔씩 먹어요. 닥터 페퍼 제로. 이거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샀습니다. 좋죠, 좋아. 건배, Cheers, 건바이, cheers. 어우, 좋네.
어우.
체리 맛이에요, 체리. 금방 한 뜨끈뜨끈한 전. 맛있겠죠? 보이세요? 보이세요? 야, 한번 먹겠습니다. 이건 맛없을 수가 없어. 맛있다니까? 우와, 진짜 맛있어. 아, 그냥 이빨이 이래도 이해해주세요. 이해해달라고. 간단하게, 이게 간단한 거야. 맛있어. Cheers. 아, 맛있다. 와, 촉촉해. 육즙이 장난 아니야, 육즙이.
우유를 같이 사서인가
계란이 더 부드러워. 보이시죠? 계란.
불을 거 보이죠?
素晴らしい. うまい. Delicious, delicious. 맥주나 한 잔, 아니고, 맥주는 아니고, 이건 탄산이야. 아무튼, 크무죠 친구들, 오늘 늦었으니까, 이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크무조와 친구들, 오늘은 여기까지. 3, 2, 1! 아니, 아니, 1!